짠! <laughs> 짜자잔. <laughs> 저번 주에 꽃보다 날개였는데 짠!
잘하네.
우리 오늘은 이쁜 요정 날개랑 이쁜 요술봉 들고 우리 친구들 이쁜 요정으로 변신 한번 해볼 거예요.
아, 국회의원. 응, 알았어. 아빠 국회의원이야?
아빠!
응, 빨리 빨리 와. 응, 아빠. 아빠. 아윤이다.
아빠!
응, 아윤이다.
어, 아빠! 찌찌야야야야. 마마마마마야야야. 삐요삐요야야. 나야야, 물들 가까요. 뭐 보자요. 뭐 보자. 요요 뾰요. 아요요요요 따요. 자, 아기요요. 빠빠. 아메요요. 아까 자. 엄마요. 아까.
왜 그래?
안녕. 안녕.
맛있어요? 맛있으면 리액션 좀 해주세요. 리액션 좀 해주세요. 아, 맛있다. 빨리 해줘. 아, 맛있다. 어, 너무 맛있다. 여기가 너무 녹았다고?
응. 그럼 다 물이잖아.
거기 가는 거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지. 이거 눈 있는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봐. 우와, 이거 봐. 어, 이거 뭐지? 어? 어? 눌러. 아빠 거기 있는데.
대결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민진당과 국민당의 반중 친중도 중요하지만 이게 동아시아 전체에 영향을 끼치는 미국과 중국 간의 그 소위 실질적인 갈등의 촉매제가 또 될 수도 있다.
할아버지. 찍어 찍어. 할아버지. 안 먹어, 할아버지. 안 먹어. 됐어, 이제 그만. 와. 그만.
그래서 대만 선거에 이렇게 큰 관심을 갖는 겁니다.
근데 대만 문제가 중요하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대만을 중심으로
음, 안 돼. 음.
멍멍이도 먹는 거야?
생각해 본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대만은 사실 우리한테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잊혀진 지역이 된 거죠.
아이고.
다 중국이 중심이니까.
도마뱀이야. 휙휙 도마뱀처럼 휙휙 돌려봐요. 휙휙 도마뱀 휙휙 도마뱀 고개를 돌려 휙휙휙. 어? 저게 뭐지?
아빠, 아빠, 엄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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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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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쓱쓱 뱀이 살지요. 날름날름 쓱쓱 날름날름 쓱쓱 뱀이.